할렐루야. 자, 여러분 성경에 손 얹고 말씀을 향한 고백을 이 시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 말씀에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은혜가 있습니다. 주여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좌우 앞뒤에 계신 분들에게 축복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어요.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인사해 주세요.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우리가 읽었습니다. 아주 유명한 모세의 탄생을 기록하고 있는 기사의 내용이고요. 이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란 무엇인가, 이 믿음의 특징에 대해서 이 시간 함께 생각하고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출애굽기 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는 무엇이며 하나님 나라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가에 대해서 살펴보았거든요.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나라는 미약하게 시작하는 나라다. 그러나 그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사단의 반대에 부딪히게 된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그 속에서 더 크고 깊은 찬양과 감사를 드리게 되는 나라다라는 그런 말씀을 나누었는데, 대지는 비슷합니다. 오늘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가, 특별히 믿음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게 될 터인데, 믿음은 작은 순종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두 번째는 믿음은 항상 위기를 맞이하게 된다. 마지막 세 번째, 그 위기 속에서 정말 믿음이 역사하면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다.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깊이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고요. 본격적으로 첫 번째 믿음의 특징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믿음의 출발은 작은 순종에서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미약한 것에서 시작되어 창대한 나라로 세워져 가는 것처럼 믿음도 작은 순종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이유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다 혹 믿음이다라고 하면 크고 거창한 것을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결정들을 생각해야 되는데, 사실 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작은 믿음의 연속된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순간순간 저와 여러분이 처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인가를 찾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믿음을 통하여 우리가 큰 믿음이 자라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왕의 명령이 있었잖아요. 남자 아이를 낳으면 다 죽이라. 이것이 바로 왕의 명령이었는데 모세의 어머니와 아버지는요, 이 아이를 죽이지 아니하고 숨겼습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일 절과 이 절 다 같이 시작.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아멘. 죽이지 않고 숨기는 것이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 아들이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살렸다, 살렸다든지 혹은 그 아이가 너무나 잘생겨서 죽이기에 너무나 아까워서 그 아이를 죽이지 않았다, 이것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 절의 말씀에 보시면 스데반 집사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설, 설, 설교를 하셨냐면은 사도행전 칠 장에 보시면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중요한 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다는 거예요, 이 아이가. 그러니까 부모가 딱 보기에도 어떤 영적인 사인을 받은 거지, 하나님이 이 아이를 굉장히 귀하게 생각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아름다운 아이구나 라고 하는 깨달음이 왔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그 아이를 숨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 속에서 그때 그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말해요. 제가 얼마 전에 기독교 방송을 보다가 어, 김석봉 장로님이라는 분이 간증하는 내용을 잠깐 보았거든요. 이분이 석봉 토스트라고 하는 토스트 가게 사장님이세요. 굉장히 유명한 장로님이신데 이분이 돈의 유혹이 있죠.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기업을 일구어 보아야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사업을 하신 그런 분입니다. 원래 이분이 신학교를 나오신 분인데 목회 현장에 가서 사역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그 목사가 되어서 목회 현장에 사역하지 못했지만 내가 생활 속에 삶 속에 뛰어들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토스트 사업을 시작한 거예요. 근데 신학생 출신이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가 사업하는 동안에 늘 마음속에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정말 말씀을 가지고 사업을 해야겠다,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보았더니 이 토스트를 만드는데 야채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실 아무 야채나 쓰지 않고 최고로 신선한 야채를 내가 최고로 싱싱한 야채를 가지고 만들어야겠다. 그리고 이 야채를 씻을 때에도 그냥 몇 번 담갔다 꺼내가지고 물기만 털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 가족들이 먹는 생각을 하고 깨끗하게 그걸 씻은 거예요. 달걀도 그냥 일반 달걀이 아니라 영양란, 비싼 영양란을 사가지고 토스트를 굽고 햄과 치즈도 최고의 것으로. 이분이 어느 정도까지 했냐면 이 토스트를 만들고 줄 때 이제 커피, 커피도 찾는 분이 있는데, 이 커피는, 커피는 끓인 물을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수돗물을 쓰든지 아무 물이나 써도 상관은 없잖아요. 근데 그 커피물조차도 생수를 배달시켜가지고 그걸 가지고 정성껏 끓여가지고 커피를 제공하니까 사람들에게 소문이 난 거예요. 이거 먹어보니까 맛이 괜찮거든요. 뭔가 건강한 것 같고 이거 먹으면 속이 불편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소문이 나가지고 지점 지점이 넓혀져서 엄청나게 큰 회사를 일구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 신앙은 이런 거다. 야채 하나 깨끗하게 씻는 게 이게 신앙입니다, 여러분. 커피를 드릴 때에도 그냥 일반 물이 아니라 생수를 끓여가지고 커피를 제공하고, 이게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삶의 순간순간 행하는 많은 행동과 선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이 일들을 감당할 것인가가 바로 믿음의 출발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크고 거창하고 복잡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또 말씀을 듣잖아요. 그 말씀은 내 삶의 순간순간 상황 속에서 어떻게 기쁨으로 적용해 나갈 것인가가 바로 믿음의, 에, 믿음의 출발이 되는 것이고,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고, 그 길을 걸어가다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위대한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모세의 아버지였던 아므람과 어머니였던 요게벳이 모르겠어요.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어떤 뜻이 있는 것을 생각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목숨을 걸고 이 아들을 숨겼잖아요. 그 순종을 통해서 장차 민족 전체를 구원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 모세가 잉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까지는 몰랐겠죠. 모세의 부모는 그 생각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무언가 하나님의 뜻이 이 아이 가운데 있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그 작은 믿음을 붙들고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하면, 저와 여러분이 이제 내일부터 살아갈 한 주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내 가운데 역사하고 또 하나님의 뜻이 내가 하는 모든 일마다 때마다 함께 하신다라고 한다면 순종하세요. 그 깨달음을 붙들고 순종하셔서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믿음을 경험하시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믿음은 위기를 뛰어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미약하게 시작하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는 사단의 반대에 부딪히게 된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생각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신앙의 삶을 살기로 결정을 하면은 위기의 순간이 우리에게 옵니다. 처음에는 기대를 가지고 또 의욕을 가지고 믿음의 삶을 출발합니다만은, 그러나 믿음은 반드시 위기를 동반하게 되어져 있어요. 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왜 그러냐면 이 아이가 커지다 보니까 우는 소리도 점점 커지고 더 이상 숨겨둘 수가 없는 거예요. 남자아이가 울기 시작하니까 이건 뭐 발각되는 건 시간 문제거든요. 뭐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거기 뭐 마스크를 씌워가지고 뭐 울지 못하게 뭐 입을 틀어 막을 수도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 아이를 갈대 상자를 마련하여 그 안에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우리는 믿음대로 살면 이런 위기가 반드시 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능력을 주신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믿음의 사람에게 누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쩔 때 이 사역을 하다 보면 말이죠, 스케줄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숨이 턱턱 막히는 순간을 경험할 때가 있거든요. 깨알같이 이 스케줄러에 쫙 차 있는 것을 보면 이걸 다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단 말입니다. 예전에 설교가 적을 때는요, 제가 설교 한 편 준비하는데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의 노력을 다 쏟았어요. 다 쓰고 나서도 보고 또 보고 수정하고 또 수정하고. 근데 지금은 물리적으로 그렇게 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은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준비가 되면 그냥 들고 강단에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머지는 다 채워주세요 라는 믿음을 가지고 강단에 올라갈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 삶에 그렇게 역사를 하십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은 그 다음에 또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시는데, 이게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최선을 다해서 월요일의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화요일의 삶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화요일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은 또 수요일의 삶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나에게 주시는 것 같은 그런 은혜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은 우리가 일용할 능력을 따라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데, 저는 우리 교회 저기 일 층 복지관 가는 쪽에 자동문이 하나 생겼어요, 여러분. 예전에는 자동문이 아니에요. 자동문이 생길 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멀리서 걸어올 때 보면은 저 문이 열릴까? 어? 저거 안 열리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이 드는데 가까이 다가가면 문 앞에 딱 서면은요, 뭔 센서가 작동을 했는지 문이 쫙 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 문이 열릴까? 이게 과연 될까? 이 일이 반드시 될까? 그런 생각이, 그런 염려가 들 때가 있는데 막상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고 문 앞에 딱 서는 순간에 문이 자동으로 쫙 열리는 그런 은혜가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에게 주신 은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이 자동문이 쫙 열리는 거예요. 우리 교회 그 자동문이 잘 열리거든요. 쫙 열리는 신령한 은혜가 함께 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들의 이야기를 보면은요, 평탄한 가운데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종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다 위기의 상황 순간, 또 사단의 박해와 핍박 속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 모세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은요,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을 운명에 처했던 사람이었어요. 히브리 남자아이로 태어나면 다 죽이라고 그랬거든요. 그 속에서 살아났던 하나님의 종이에요. 요셉이라는 사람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요셉이 어떻게 출생했습니까? 눈 뜨고 딱 태어나 보니까 엄마가 네 명이고 자기의 형제가 열 명이나 있었어요. 자기하고 자기 동생까지 열두 명 아닙니까? 복잡한 가정 속에서 시기와 질투 속에서 자랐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잖아요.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요셉 목숨 건져주셨죠. 노예로 보디발의 집에 끌려갔을 때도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보디발의 은혜를 입게 하잖아요. 그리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던져졌을 때도 하나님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감옥에서 그를 건져주시고 바로 앞에 세워주셔서 마지막에는 온 애굽 땅을 다스리는 총리 대신으로 요셉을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지 않습니까? 매 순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승리의 삶으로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삶도 마찬가지라고 믿어요. 우리의 삶의 순간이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 고난 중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분명 내가 객관적으로 고난 가운데 있는 건 맞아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순간 속에 우겨쌈을 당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자세하게 살펴보면 그 안에 정금같이 빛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기쁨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 이런 고난이라면 내가 감당할 만하다. 이런 고난이라면 내가 얼마든지 감당할 만하다라고 하는 은혜가 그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믿음은 위기를 만나요. 위기가 없으면 그것도 사실 믿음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은혜와 축복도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위기보다 더 큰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위기보다 더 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시는 가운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이런 믿음의 위기를 만났을 때에는 하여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 삶을 드려야 돼요. 결과는 하나님 앞에 맡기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최선의 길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삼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다 같이 시작. 아멘. 자, 위기의 순간 모세의 부모는 최선을 다해서 아이를 숨기고 키웠어요. 그러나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었다고 그랬죠. 석 달이란 기간은 아이를 숨길 수 있는 최선의 최대치의 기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그 안에 역청과 나무진을 발라서 이 아이를 나일 강가로 보냅니다. 저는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시지만 우리가 털썩 주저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그 나머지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 가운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을 우리가 해서도 안 되지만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나님 앞에 다 맡겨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의 삶을 다해서, 그러나 그 결과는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대 상자를 만들었을 때 그냥 만든 게 아니에요. 거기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발라서 상자를 만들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물이 스며들어가지고 그게 아이가 물에 빠져 죽지 않기 위해서 하여간 엄마 아빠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거예요. 그리고 그냥 갈대 상자를 나일강에 보낸 것이 아니라 그 모세도 있잖아요. 미리암과 함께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근데 마침 그 순간에 바로 왕의 딸 공주가 나일강에 목욕하러 왔어요. 세상에나 나일 바로의 왕궁에 목욕할 데가 없어가지고 그 딸이 거기 목욕하러 왔겠습니까? 고고학자들의 말에 의하면은 이 바로의 궁정 안에는 이미 목욕시설이 잘 준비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날따라 이 바로의 공주 딸이 야외에서 내가 목욕을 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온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섭리 아닙니까? 나일강이 얼마나 넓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모세를 그 갈대 상가에 담아서 갈대 옆에다가 이렇게 놓았던 그곳에 와서 어, 목욕을 하게 돼요. 이건 하나님의 섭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근데 딱 보니까 그 눈에 갈대 상자가 띄인 거예요. 아, 이게 뭔가 열어봤더니 바로 그 순간에 가만히 있던 아이가 뚜껑을 딱 내니까 앙 하고 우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의 기가 막힌 섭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바로의 공주의 어떤 모성애가 탁 발동이 돼가지고 불쌍히 여겨. 성경 육 절에 보시오. 육 절에 보시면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바로 그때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달려가서 이 아이 예쁘죠? 이 아이 키우고 싶죠? 젖먹이는 유모가 필요하지 않나요? 물어보니까 유모가 필요하다. 그래서 엄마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게 하는데 말이죠. 세상에나 자기 자식 젖 먹이면서 돈 받고 키운 엄마는 이 엄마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키워가지고 아이가 장성할 때 애굽 왕궁으로 바로 공주의 아들로 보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단은 하나님의 역사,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의 역, 출애굽의 역사를 막기 위해서 바로를 통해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참 재미있게도 그 바로의 딸 공주를 통해서 오히려 모세를 살리고 모세를 보호하는 위대한 역사를 진행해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을 갈대 상자에 담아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 모세와 같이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갈대 상자에 담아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아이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도 두 아이의 아버지 아닙니까, 여러분? 딸 하나, 아들 하나 낳아 키워. 딸은 시집가가지고 애기도 낳았어요. 근데 이 아이들을 제가 목사로서 기도하면서 키웠지만 그 키우는 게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고충이 많았어요. 여러분, 아이들이 교회에서 자라갈 때 제일 많이 듣는 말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런 말이에요. 야, 목사님의 아들이 왜 그러냐? 어? 목사님의 딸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이런 얘기를 너무나 많이 듣다 보니까 우리 딸이 초등학교 때 어느 날 저를 찾아와서 엉엉 울면서 그러는 거예요. 아빠, 딴 교회 가서 신앙생활하고 싶다고, 우리 교회 안 다니고 싶다고 그런 얘기할 때 제가 너무나 마음이 아팠거든요. 하여간에 기도로 그 아이를 키웠는데 제가 자녀를 양육하면서 결론적으로 깨달았던 사실 하나는 뭐냐면, 자녀는 내가 키우는 게 아니구나. 자녀는 하나님이 키우는 거구나. 내가 잘 키우려고 아버지로서 최선을 다했어요. 저도 아둥바둥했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자녀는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키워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이 사랑하는 아이를 하나님 앞에 갈대 상자에 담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키워주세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라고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자의 삶을 축복과 은혜의 능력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게도 이 아이들은 잘 커가고 있어요. 저는 앞으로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아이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키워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다.
그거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제가 살면서 양림교회에 와서 목회를 하겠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양림교회가 여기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내 앞에 있는 순간순간 하나님께 맡겨진 사역들을 순종하면서 걸어오다 보니까 어느 날 이렇게 좋은 교회에 와서 이렇게 축복 가운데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거든요. 내가 막 오고 싶어서 계획하고 준비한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인도하신 길을 따라 순종하면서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해준 최선의 결과가 내 삶 가운데 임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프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예? 병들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 살면서 나는 나쁜 사람 만나기 원한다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면서 병에 들기도 하고 나쁜 사람을 만나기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인생의 선택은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주어진 환경 속에서, 하나님 허락하신 환경 속에서 최선의 삶을 살아가면은요, 하나님께서 그 삶 가운데 최선의 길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모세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경험했던 위대한 간증이었습니다. 제가 지난주 월요일 날, 그 금주 월요일 날 서울에 대한 기독교 서회 감사일을 보러 올라갔지 않습니까? 멀어요. 굉장히 멉니다. 대한기독교서회는 찬송가도 만들고 성경책도 만들고 기독교 사상이나 잡지도 만들고 그런 곳인데, 제가 웬만하면 거기 그런 일 안 맡습니다. 근데 그 회사 지금 사장님이 제 학교 선배예요. 한신 선배님이신데 제가 제 마음속 기억 가운데 그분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수락하고 그 일을 하는 거거든요. 멀어도 가는 거예요. 이분이, 이분이 이제 그 아내분이 계셨거든요. 그분도 저희 학교 선배님이신데 병에 걸려가지고 온몸이 매일 퉁퉁 붓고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끼니 때마다 잡수시는 약이 한 움큼이에요. 한 움큼. 그렇게 매일매일을 고통 가운데 살아가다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굉장히 유명한 기도원에 이분들이 갔어요. 갔는데 처음 기도원에 들어간 첫날 그 원장님이 면담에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약 가지고 오셨죠? 물어보더래. 약을 한 보따리 갖고 갔지. 왜냐면 그거 투병 중에 약, 약을 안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으니까 다 버려요. 다. 그 약 다 갖다 버리세요. 그리고 기도하자고 하니까 지금 그 우리 사장님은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나오려고 그랬대. 근데 그 사모님이, 선배님이 자기 남편을 만류하면서 약 버리자고, 기도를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번 나와보자고 그렇게 해서 기도원에서 기도 생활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놀라운 것은요, 약을 딱 끊고 중단을 하다 보니까 몸에서 붓기가 빠지기 시작하고 옛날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후배들이 신기해가지고 다 심방 갔어요. 이거 기적이다. 그냥 그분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투병 생활한 걸 다 알거든요. 근데 가서 봤더니 얼굴에 붓기가 하나도 없고 옛날 학교 다닐 때 그런 모습이 딱 나오니까 야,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보다 막 그랬어요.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처음에는 자기가 하나님 고쳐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 병 고쳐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기도하다가 기도원에서 보니까 주변에 자기보다 더 아픈 사람들이 많은 거야. 어린아이 하나가 암병 걸려가지고 와서 그 기도하는데 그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나 눈물이 난다는 거예요. 어떤 엄마가 하나 있었는데 그 아빠가 병으로 죽었거든요. 근데 엄마도 똑같은 병에 걸린 거예요. 그리고 똑같이 죽어가는데 그 엄마까지 죽어가, 죽으면 그 아이들은 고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병 날라고 들어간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내 병 고쳐달라고 들어간 건데 자기 병 낫는 기도는 싹 사라지고 하나님 저 아이 좀 불쌍하게 생각해 주세요. 하나님 저 엄마 좀 살려주세요. 저 엄마가 쓰러지면 저 아이들도 다 죽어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으로 변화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기도하는 삶을 오래 감당하다가 그분이 결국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선배들이 역시 기적은 없다, <laughs> 기적은 없다 하고 실망하는데 이 선배님 있잖아요. 이 기독교서의 사장님, 이 선배님이 그때 전세 살고 계셨는데 전세금을 다 빼가지고 갈 데도 없는데 그 기도원에다가 전액 헌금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 물어봤더니 그분이 하신 말씀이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아내는 비록 하나님 나라로 떠나갔지만 그 마지막 시간 시간 순간순간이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아름다웠단 거예요. 살아있을 때는 약을 먹으면서 병에 대한 고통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매일매일 소망 없이 그렇게 살았는데 그 기도원에 들어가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모든 것을 맡기다 보니까 하루하루 살아가는 순간순간 여보 나 너무 행복해, 너무 감사해, 그런 모습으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갔기 때문에 자는 이 기도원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한 것이 너무나 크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어떤 형편 가운데 있는지는 전 몰라요. 그러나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워주신 뜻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뜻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채 하나 정성껏 씻고 커피 하나 생수로 끓여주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삶을 살다 보면은요, 모든 것이 다 형통한 것은 사실 아닙니다. 어려움이 와요. 위기의 순간도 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어려움과 위기가 끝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 어려움과 위기 가운데 믿음의 사람은 무엇을 경험하느냐? 그 위기 속에 숨겨놓으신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을 가만히 돌이켜보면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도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믿음을 따라. 그러나 우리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위에서 다 우리 삶을 보시면서 믿음의 사람이 걸어가는 길 가운데 최선의 것을 예비해 주시고 믿음의 사람이 살아가는 날들 동안에 최선의 것을 예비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위대한 하나님이다. 지금은 그 걸음걸음 하나가 무엇인지 의미를 알지 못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나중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이렇게 살아났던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뤄가는 가나안 땅 출애굽의 주인공이 됐었던 사실을 마음속에 꼭 기억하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이 한 주간의 삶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믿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순간순간 선택과 판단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깨달음을 통해서 믿음으로 결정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어려운 순간을 맞이할 때도 최선을 다해서 결과를 하나님 앞에 맡기며 믿음의 삶을 살아 최선의 것으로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머릿속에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